안녕하세요, 캐삼입니다. 오늘은 날 잡고 요리하는 날, 평소에 하는 요리들을 제가 아는 지식들을 녹여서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저는 잔치국수를 좋아해요. 그래서 다시마, 멸치를 넣고 육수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 요즘 잘 나오는 육수용 멸치장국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어느 날은 육수 만들기가 귀찮아서 집에 있던 오뚜기 북엇국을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아, 그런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초간단 북엇국 잔치국수 만드는 법 보여드릴게요. 바로 재료 손질 들어갑니다. 그래도 파는 좀 들어가줘야 맛있다고 생각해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고명으로 사용하고 싶으시면 파 위에 녹색 부분 조금만 따로 담아 놓고요. 저는 삶은 계란 좋아해서 십오 분 삶고 찬물에 담가 놓았어요. 그리고 바로 물 구백 밀리리터 들이부어줍니다. 오뚜기 북엇국은 하나에 이 인분 두 블락 들어있어요. 다 넣어주시고 여기 안에 아까운 잔가루들도 들어있으니 탈탈탈 털어주시고요. 파 오십 그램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진간장 한 큰술 넣어줄게요. 그리고 센 불에 약 삼 분 끓여주시면 끝이에요. 마지막에 취향대로 소금으로 간하시면 됩니다. 육수 만들 때 옆에 소면 삶을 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물에 소금 한 큰술 넣어줬어요. 소면은 삼 분만 삶을 거고요. 저는 이날 배가 고파가지고 삼백 그램 삶았는데 면이 좀 많았는지 육수가 모자라더라고요. 여러분은 이백 그램에서 이백오십 그램이면 육수가 충분할 겁니다. 소면 삶을 때 물이 넘치는 일이 많아요. 찬물 약간만 컵에 준비해 두시고 넘치려고 하면 약간씩 부어주면 됩니다. 면도 계속 저어주시면서 면끼리 붙는 걸 방지하시고요. 자, 삼 분 삶아졌으면 흐르는 찬물에 면을 씻어주시면서 면에 있는 전분도 씻고 면을 더 쫄깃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면을 찬물에 씻으면 면이 차가워서 육수를 부어도 국수가 다 식어버리겠죠. 그래서 토렴이라는 과정을 거칠 건데요. 요즘 백종원 선생님 골목식당에도 자주 나와서 많이들 아실 거예요. 끓는 육수에 잠시만 면을 담가서 면의 온도를 높여주면서 육수 맛도 면에 스며들게 할 수 있어요. 토렴이란 밥이나 국수에 뜨거운 국물을 부었다 따랐다 하며 데우고 불리는 과정으로 보온장치가 없던 과거에 밥을 따뜻하게 먹기 위해 고안된 방법이라고 합니다. 보통 한국의 국밥집에서 사용되기도 했는데 대량으로 만들어 놓은 육수에서 하는 경우 위생상의 문제도 있고 해서 토렴용 육수를 따로 분류하지 않는 이상 잘 사용되지 않는다고 하는군요. 제가 외국에서 셰프로 살아오면서 그래도 이탈리아 파스타, 일본 생라면, 중국식 면들도 다뤄본 경험이 있는데 이런 조리 방식은 배워본 적이 없어요. 퐁듀, 샤브샤브, 훠궈 같이 재료들을 데치는 식으로 익혀 먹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이거와 토렴은 목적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한국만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역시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란 어마어마한 겁니다. 혹시나 전문가분께서 외국에서 토렴과 비슷한 cooking skill을 알고 계신다면 무지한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귀찮으시면 그냥 흐르는 뜨거운 수돗물로 면의 온도를 약간만 올려주셔도 돼요. 토렴 후에는 육수 온도가 내려가니 다시 끓는 점까지만 올려주시고요. 그럼 면을 잘 소분하고 뜨끈한 육수 부어주시고 파 고명 올리고 삶아놓은 계란 올리시고 고춧가루 약간만 올려주시면 초간단 북엇국 잔치국수 완성! 이거 너무 간단한데 너무 맛있습니다. 한번 시도해보소. 궁금한 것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캐삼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해주소. 그럼 안녕히 가소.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never brought to mind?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auld lang syne?